예찬이 재롱장치? 산책이요? 산책. Into the unknown, into the unknown, into the unknown. 겨울왕국 OST. 그거 뭐지? <laughs> 이거 맞죠? 이번에 투에 나온 거. 비바요? Now the okay is long live the king. 비바라비다? 조용히 해야 돼. 비바라비다, 오케이. 비바는 계속 하고 있긴 한데. 근데 저는 맨날 아시죠? 똑같은 거 부르는 거. 어쩔 수가 없어요. 다들 노래방 가면 맨날 불렀던 거 부르죠. 그거랑 비슷한 거예요. 그 사람 나를 보아도 <clears throat> 나는 그 사람을 몰라요. 두근거리는 마음은 아파도 이제 그대를 몰라요. 그대 나를 알아도 나는 기억을 못합니다. 목이 메어와 눈물이 흘러도 사랑이 지나가면 그렇게 보고 싶던 그 얼굴을 그저 스쳐 지나면 그대의 허탈한 모습 속에 나 이제 후회는 없으니 그대 나를 알아도 나는 기억을 못합니다. 목이 메어와 눈물이 흘러도 사랑이 지나가면 사랑이 지나가면 라고. 이게 제목이 사랑이 지나가면이에요. 도하 도하 <laughs> 또 하루 멀어져 간다. 너무 높아 이거. 내 품은 담배 연기처럼 작기만 한 내 기억 속에 무얼 채워 살고 있는지 점점 더 멀어져 간다. <laughs> 머물, 머, 머물, 머물, 머물러 있는 청춘인 줄 알았는데 비어가는 내 가슴 속에 <clears throat> 더 아무것도 찾을 수 없네. 계절은 다시 돌아오지만 떠나간 내 사랑은 어, 어디에 내가 떠나보낸 것도 아닌데 내가 떠나온 것도 아닌데. 이거 너무 높아요. 옥타브를 올라갔다 내려갔다 자유자재로 했죠 방금. 멈춘 시간 속 잠든 너를 찾아가 아무리 알아도 네 너뿐인걸. 길고 긴 따다다 딴딴따단 딴따딴따따단. 시대를 초월한 마음. 근데 무반주라면 좀 이상하지 않아요? 괜찮아요? 허허허허허. Flare요? One, two, three.
난로. 난로 노래 좋아요, 진짜로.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아이고, 어려. 난로 최고. 선잠. <laughs> 어, 선잠 솔로 파트요? 선잠 좋죠. 맞아요. 선잠도 진짜 좋아요. Smooth Criminal? Swim이요? 차르다시? <laughs> 카프리스. 카프리스는 나중에 <laughs> 연습해서 할게요. <laughs> 저도 다 했었는데, 예. 아, 그리고 어려운 거 시키는 거 아니야?
후백도래고요. 역시 확실히 바이올린 할 때 더 좋아하시네. Cry Bird. Cry Bird. Cause it go, cause it go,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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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뭐 탱고도 나오고 뭐, 뭐 트로트 나오고 다 뭐 하는데 안 해줄 거예요. 안 해줄 거예요. 소리요? 뭐 재롱잔치야? 예찬이 재롱잔치? 안녕.